월간세금정보 6월호 네 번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이메일이나 카톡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소에서는 5년 이내 신고 납부한 양도소득세, 상속세, 증여세 무료검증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혹시 세금을 많이 납부했다고 생각하신 경우에는 바로 무료검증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성장시키는 세금관리 방법. 회사를 운영하면서 꼽을 수 있는 중요한 몇 가지 중에서는 재무관리하고 세무관리가 있습니다. 재무관리를 소홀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세금관리가 불확실하면 불필요한 세금을 납부하거나 또 세금을 실수로 더 내고도 그 사실조차도 모르고 지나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세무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영업활동으로는 이익을 발생시키더라도 결과적으로 손실이 발생하여 사업을 운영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 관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부가가치세법에 따르면 법인사업자하고 그 다음에 연간 수익금액이 3억 원 이상인 개인사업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에는 가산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자의 경우에는 매입세액을 공제받지 못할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전자세금계산서 제도가 도입된 지 꽤 되어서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업자들은 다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 상대방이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 사업자가 아닌 경우에는 종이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빠뜨리지 않도록 증빙관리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종이 세금계산서의 경우에는 국세청에 보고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고 때 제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류로 혹시 잘못 발급한 경우에도 거래 당사자들끼리 내용을 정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전자세금계산서의 경우에는 발급하고 즉시 전송이 되기 때문에 잘못 발급한 경우에는 세법이 정한 방법에 따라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수정세금계산서 발급해야 하는 것을 어길 경우에는 발급자하고 수취자 모두 가산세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세금계산서 관리에 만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법인이 사용하는 것은 모두 법인 명의로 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부동산, 그 다음에 회원권, 예적금, 보험카드, 각종 요금 및 등기 등록을 요구하는 것 모두 법인이 사용 소비하는 것은 대표자 개인이나 임직원 명의가 아닌 법인 명의로 하셔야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법인 명의로 하셔야 됩니다. 인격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법인과 임직원 구분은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법인은 법에 의한 엄격히 독립된 인격체이므로 모든 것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법인에 입금될 금전을 대표자 개인 통장에 입금시켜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대표자 개인이 거래한 금전을 법인 통장에 입금시켜서도 안 됩니다. 임직원이 법인의 돈을 인출할 때는 법인으로부터 돈을 빌리는 것이므로 금전소비대차 계약을 해야 합니다. 원금을 가지입금으로 기표하지 않거나 인정이자를 미수금으로 처리했더라도 소비대차 계약 등 약정이 없으면은 상여금으로 보아서 손금 불산입되고 또 해당 임직원은 근로소득세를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원금이 가지입금으로 처리되었다 하더라도 세법상 인정이자를 계산해서 그만큼 법인세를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회사가 금융기관에 지급이자를 혹시 납부하고 있다면 그 지급이자도 일부분이 경비에서 부인되는 그런 추가 부담이 생깁니다. 따라서 법인이 임직원과 금전거래를 할 때는 반드시 금전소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서 적정한 이자율을 주고받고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매출 누락, 가공원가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매출 누락이나 가공원가가 밝혀진 경우에는 그 자금이 어디로 갔는지 불분명하거나 확실히 임직원 등에게 귀속된 것으로 드러나면 불분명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인세, 부가가치세, 그다음에 해당 임직원에 대한 근로소득세, 다른 또 소득이 있으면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배당소득세 등 여러 형태로 세금이 추징됩니다. 오히려 당초 누락했던 매출 금액보다 추징세액이 더 많은 경우도 생깁니다. 따라서 소탐대실하지 않도록 매출 누락이나 가공자료를 주고받는 일을 근절시켜야 합니다.
또한 실거래 없이 경비를 지출하고 세금계산서만 받는 경우에는 세금 추징뿐만 아니라 극단적으로는 조세범처벌법 또는 5억 이상 되는 경우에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법인의 경우에는 사후검증이 강화되고 있어서 가공거래에 대해서 적발 사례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철저한 증빙서류 관리입니다. 세금은 모든 근거 서류는 증빙에 있습니다. 따라서 각종 계약서, 세금계산서, 거래명세표, 영수증 등 거래와 관련된 모든 증빙서류를 철저히 수집 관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리나 관련 부서에 인계하여 보관되고 있는지도 관리 감독해야 합니다. 특히 매입세금계산서 관리를 소홀히 할 경우에는 매입세액을 공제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결산 시에 가지급금 발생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지급금 금액은 금액이 적을 때는 큰 문제는 되지 않지만은 해가 거듭할수록 이게 쌓여가지고 금액이 커지면은 회사의 근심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해결 방법도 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항상 세금계산서를 포함한 지출 증빙을 철저히 관리해야만이 가지급금 발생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부동산, 주식 취득과 양도 시에 주의할 사항입니다. 주식을 양도하면 양도소득세와 증권거래세, 그리고 과점주주인 경우에는 지방세, 간주취득세 부분이 추가로 부과됩니다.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비업무용 부동산에 관한 규정에 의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통상 거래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통상적인 거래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항상 사전에 세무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이러한 피해를 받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세무 전문가하고 친해져야 한다. 통상적인 거래 형태를 벗어나는 어떤 거래, 즉 원가 이하의 매출을 한다든지 아니면 상품을 폐기한다든지 사업을 양도 양수한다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차량 등을 양도 양수한다든지 아니면은 상속이 일어난다든지 증여가 일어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하셔야만이 추후에 예기치 못한 세금으로부터 자신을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금 신고 기한을 유의해야 합니다.
세무나 회계 업무 특성상 정확한 세금 일정에 따라서 사전에 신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반복되는 세금 일정에 따라서 미리 준비하지 못하고 신고 기한이 임박해서 소홀하게 신고를 준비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기한을 놓치는 경우에는 추후에 가산세를 납부해야 될 그런 부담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접대비는 반드시 법인카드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접대비 지출은 1만원 이상인 경우에는 법인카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표자 개인카드라든지 임직원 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회사의 접대비로 비용 인정이 못 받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추가로 더 납부해야 한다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수취한 어음 수표의 부도 발생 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수표나 어음을 받았는데 해당 업체가 결제를 못하고 부도가 발생한 경우에는 장부상으로 대손 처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상당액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 대손세 공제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 경우 부도로 인해서 회사의 경영이 어려울 때는 징수유예, 납기연장, 체납처분 유예 등 제도를 또 활용하셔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각종 규정을 비치해야 합니다. 임원 상여금 규정, 그 다음 퇴직금 규정, 그다음 가직금에 대한 그런 각종 규정, 이런 규정들이 세법에서 요구하는 지급 규정이나 약정서가 정관 규정인지 이사의 결의사항인지 주주총회 결의사항인지 이런 부분을 확인해서 세법에 적합한지 반드시 판단해야 합니다. 6월 상반기 실적을 정리하는 중요한 달입니다. 6월은 기업은 재무제표를 중심으로서 세무관리를 하시는데 6월은 반기 결산 및 이러한 사항을 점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현행 세법에서는 재무제표의 각종 항목에 대해서 다양한 처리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기업 경영에서는 성장성과 수익성 그리고 건전성을 함께 잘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세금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세금은 세법의 내용을 준수하고 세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세금 혜택을 잘 활용하여 상당 부분을 줄일 수가 있으니 활용을 꼭 하셔야 합니다.
끝으로 7월달인 부가가치세 1기 확정신고를 대비하시는 겁니다. 7월 25일에 실시하는 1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납부는 법인사업자, 개인사업자 모두 신고 대상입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는 사업자의 주요 사항인 매출과 매입 그리고 비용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부가가치세 신고를 잘못하면은 가산세 부담이 상당히 크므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세금 신고도 중요하지만 부가가치세에 대한 가산세, 매출의 공급가액에 대해서 납부하기 때문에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를 제대로 발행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매출 금액의 2%를 가산세로 냅니다. 엄청나게 큰 금액입니다. 여기에 부당하게 무신고하거나 과소신고한 경우에도 납부할 세액의 40%나 되는, 부당하게 하면은 40%입니다. 일반 무신고에는 20%, 과소신고에는 10% 이런 가산세를 추가로 또 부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납부하지 못한 경우에는 납부불성실 가산세라고 하여서 1일 만분의 3씩 연 10.95%에 달하는 높은 지연납부 가산세가 추가로 또 부담됩니다. 따라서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특별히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